안녕하세요. 제트캅의 피자 가게입니다. 어휴, 직업이 필요한데 저 직업 데려왔어요. 네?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먼저 닉네임부터 소개하자면은 제 이름은 메디캅이에요. 아, 그래. 근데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네. 아, 혹시 제트캅이세요? 아니요, 저도 직업입니다. 네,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아, 제 이름은 소금입니다. 제 이름 밀가루예요. 그래요. 아, 예, 바바바바. 예. 아, 네. 어라? 주문 들어왔네? 자, 어서 밀가루부터 넣어. 네, 네. 자, 밀가루. 이야. 뭐. 자, 자. 아니, 왜 직업의 머리를 뽑아요? 네? 밀가루 반죽을 넣으라는 거 아니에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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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요? 반죽 맞잖아요. 아, 그래도. 아이, 넌 해고야. 네. 에이씨, 저 망치로 맞아 볼래요? 허, 내 블레이드로도 이기지 못할 것 같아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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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오케이. 자, 어쨌든 소금도 넣어. 아, 네. 자, 소금은 조금만 뿌려요. 네. 자, 소금은 조금만. 자, 조금만 다리로, 자, 넣고. 네, 됐습니다. 아, 이게 대체 뭐 하는 거야? 이 녀석들, 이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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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제 장사를 말해야 되나?